안녕하세요. 자, 이번 airdrop은 어, APE COIN 어, 천백만 개 airdrop입니다. 이번에는 텔봇 방식입니다. 그 예전에 어, 얼마 전에 이 APE COIN DApp 방식으로 안내해 드린 적이 있었고요. 그때 신뢰도 스코어가 초록색 점수 스코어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요거 어, 일단 안내해 드리고 DApp 방식 한 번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당시에 자, APE COIN은 다음과 같이 본인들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자, APE COIN은 웹쓰리 경제를 위한 것입니다. 자, 문화, 예술, 게임, 엔터테인터, 엔터테인먼트 및 이벤트를 통해 웹쓰리에서 새로운 표현을 찾았습니다. 자, 블록체인이 문화에 미치는 영향의 가능성은 너무 무궁무진하여 아직 모두 예측할 수 없습니다. APE는 커뮤니티에서 제어하고 구축된 다음 구, 어, 구축된 다음 단계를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토큰입니다. 자, 문화를 메타버스로 이끄는 커뮤니티 주도 이니셔티브를 위한 분산 프로토콜 레이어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었죠. 자, 텔봇 방식이고요. 이번엔 자, 참여 시 천백만 개, 그리고 추천 시 오백만 개를 지급한다고 하고요. 배포는 자, 사십팔 시간 이내라고 합니다. 근데 얘가 이제 텔봇상의 정보에 어, airdrop 종료일이 언제까지인지는 안 나왔고요. 아마 얘가 DApp 방식의 지금 airdrop도 어, 계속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DApp 방식 그 airdrop 종료일과 거의 맞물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여 링크와 contract 주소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일단 진행해 볼게요. 요즘에 하도 많이 하니까 사실 그 진행 과정이 기억이 잘은 안 나는데 제가 얼뜻 기억하기는 되게 간단했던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스타트 눌러주시면요. 자, 이렇게 나오고요. 메인 메뉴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임무가 나오죠. 텔레그램 그룹에 들어가서 type 에이피라고 쳐라. 자, 그룹 입장하시고 다들 type 에이피라고 쓰는 거 보이시죠? 어, 내가 쓴 글이 안 보이네. 자, 에이피라고 저도 쓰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텔레그램 그러니까 오피셜 채널에 입장해라. 자, 입장했고요. 그 다음에 어, 밑으로 갈게요. 스폰스 스폰스죠. 자, 조인, 어, 여기 어쨌든 조인합니다. 조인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안내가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쭉 나오고 쭉 나오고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고, 자, 보면 어, 이게 다 끝난, 끝났습니다. 이게 굉장히 간단, 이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되게 간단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이 밑에 보면 set wallet이 있습니다. set wallet을 누르시면 자, 지갑 주소를 제출하라고 나옵니다. set wallet이라고 보이시죠? 누르신 다음에 해당 토큰 주소 어, 제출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wallet set successfully라고 나오고요. 자, 바로 withdraw를 한번 눌러봤습니다. 했더니 어, 스타트 어, 이십이 년 여기 써있네요. 이십이 년 사월 이십삼 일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설명란에. 자, 배포일은 어, 이십이 년 사월 이십삼 일부터 어, 신청이 스타트하고 어, 신청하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들어오는 것 음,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엔에프티도 한번 눌러봤는데요. 이 엔에프티는 뭐 여기 가서 뭐 하라는데 뭐 거기까지는 일단 안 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에프티 분야는 제가 안 건드리고 지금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referral 눌러주면 본인의 referral 링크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얘가 DApp 방식으로 한번 안내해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자, 그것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